지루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이 차가 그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드릴 겁니다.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첫인상부터 확실합니다. 세련된 라인, 당당한 그릴, 그리고 중심을 잡고 있는 벤츠 엠블럼까지 이건 단순한 미니밴이 아니라 고급스러움이 흘러넘치는 존재감입니다. 호텔 입구에 도착해도, 가족 여행을 떠나도 이 차는 언제나 시선을 끌 수밖에 없죠. 하지만 진짜 감동은 실내에서 시작됩니다. V클래스의 내부는 말 그대로 이동식 프라이빗 라운지입니다. 고급 가죽 시트, 은은한 무드 조명, 그리고 곳곳에 사용된 고급 마감재까지. 다양한 좌석 배치로 비즈니스, 가족, 여행, 어떤 용도에도 완벽히 대응합니다. 넓고 여유로운 공간은 마치 퍼스트 클래스 항공기를 연상케 하죠. 엔진은 이 점 영 리터 디젤을 기반으로 하며 브이 삼백 디 모델 기준으로 최대 이백삼십칠 마력까지 출력됩니다. 구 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고속도로는 물론 도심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역시 벤츠답게 정숙하고 품격 있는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놓칠 수 없죠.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인식이 탑재되어 있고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꽉 채워져 있습니다. 운전이 편하고 스마트하며 무엇보다 안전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다재다능함입니다. V클래스는 브이아이피 위전 차량으로도 가족의 장거리 여행차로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아이들 등하교는 물론이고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 장소로 이동할 때도 한 치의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동 슬라이딩 도어는 소소하지만 정말 큰 만족감을 주는 기능이에요. 물론 이 모든 고급스러움엔 그에 맞는 가격이 따라옵니다. 하지만 공간, 편의성, 그리고 메르세데스만의 품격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죠. 이건 단순한 미니밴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지금까지 AutoSpheres Insight 위 V클래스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최고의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언제나 멋진 드라이브 되세요.